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69페이지 정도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고 함께 찬양하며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은혜가 깨달아지는 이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수요 저녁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정말 참된 은혜와 평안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어가면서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읽었던 글을 한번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한 책에서 나온 한 부분인데요. 이제 폰더시 책의 제목은 폰더시의 위대한 하루라는 책입니다. 거기에 있는 부제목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남자의 인생을 바꾼 7가지 선물이라는 그 책에서 7가지 선물 이야기라는 책에서 저자인 앤디 앤드스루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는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을 선택하겠다. 나는 감사하는 마음의 소유자이다. 감사하는 마음은 절망의 구름을 순식간에 없애버린다. 나는 남과 비교하지 않겠다. 나는 지금 이 순간 행복한 사람이다. 이런 감사하는 마음에는 절망의 씨앗이 들어설 자리가 없다. 하나님은 나에게 많은 선물을 주었다. 나는 이 선물을 늘 고마운 마음으로 기억하겠다. 나는 내 시력, 내 청력, 내 호흡이 이 모든 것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만약 내 인생에서 이것 이상의 축복이 찾아든다면 나는 그 풍성함의 기적에 깊은 감사를 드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저자가 이 행복을 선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을 정말 지금 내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내 손에 내 생각에 이 쥐어지는 것이 정말로 작게 느껴지고 이것이 절망이 되고 불평이 되어진다라면 정말 이 행복을 느낀다라는 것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 어떠한 생각을 가지느냐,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느냐, 저자에게 있어서 작고 작은 시력, 작고 작은 손, 작고 작은 시력, 청력, 호흡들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지금 이 작은 행복을 누릴 수 있음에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가진 마음과 생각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고 기억했더니 불평으로 가득했던 삶이 감사와 기쁨으로 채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생각, 마음이 마음 가운데 무엇으로 채우느냐에 따라 삶이 완전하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진 생각 혹은 이 마음이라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삶의 뿌리와 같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어떤 마음과 생각으로 살아가느냐, 정말 우리의 삶의 결과를 나타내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몸은 특별하게 우리의 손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손과 발은 정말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머리에서 생각하고 마음에 결정하고 마음이 시키는 대로 우리의 손과 발은 움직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마음 먹은 대로 우리의 행동이 결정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설교를 듣고 있는 이 시간, 내 머리에 만약에 핸드폰이 생각난다면은 어떻게 합니까? 핸드폰에 분명하게 손이 갈 것입니다. 내가 졸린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하죠? 눈을 감겠죠? 아니면 손을 입으로 가서 하품을 하거나 한다라는 것이죠. 배가 고프면 어떻습니까? 내 머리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배가 고프다는 그런 생각과 마음이 들면은 먹을 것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운동해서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과 마음이 진정으로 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지 말라 해도 다이어트 하고 운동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 기도하고 싶은 생각을 주시면은 우리는 절대로 새벽 기도의 자리, 기도의 자리, 중보 기도의 모임, 금요 철야 기도, 찬양 예배, 그 모임에 꼭 참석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앉아만 있어도, 찬양만 듣고 있어도 이런 고백이 절로 나오게 되겠죠. 주님, 하면서 눈물이 주르륵 흘린다는 거죠. 흘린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수요 저녁 예배에 가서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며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가장 좋은 생각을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에도 교회에 오게 되고 그 자리에 앉아 있고, 이것이 또한 나에게 감사의 제목이 되고 주님이 주신 가장 큰 은혜이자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은혜로운 생각, 은혜로운 축복의 결과인 줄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가진 이 생각과 마음에 의해서 우리의 인생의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생각과 마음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이냐, 세상이 주는 생각이냐, 정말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을 주느냐에 따라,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각과 마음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잘 분별하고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결과를 갖게 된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생각을 가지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또한 적극적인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올바른 생각과 이 마음은 긍정적이고 올바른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 아니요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의 택한 백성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은 평안과 장래의 소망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성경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안에서 이러한 믿음의 생각들은 정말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살 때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선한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고 정말 그러한 은혜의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서 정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더 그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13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2명의 정탐꾼 이야기가 나오죠. 그들은 똑같은 장소와 똑같은 시간 동안 가나안 땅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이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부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명은 누구를 바라봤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본 긍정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믿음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10명의 고백은 다른 10명의 고백은 어땠습니까? 자신들의 형편만 보고 그들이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보잘것없다, 정말 이거는 불가능하다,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생각과 마음을 그들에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믿음의 용사 여호수아와 갈렙은 애굽 군대를 물리치신 하나님, 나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믿음의 생각 그대로 하나님 안에서 가장 좋은 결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사기에 보면은 기드온이라는 믿음의 용사가 나옵니다. 300명의 군사로 미디안의 군사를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한 선지자가 바로 기드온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전쟁을 승리하게 이끌었던 이 기드온을 단박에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을 찾아가서 자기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그렇게 해서 기드온뿐만 아니라 기드온의 자손들까지 대대로 이스라엘 땅을 다스려줄 수 있도록 다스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할 정도로 기드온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아주 컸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기드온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한 그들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기드온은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함께 전쟁을 치렀던 이 300명의 군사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믿음의 생각을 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이렇게 눈앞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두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과 선포를 그들 앞에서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기드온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정말 그 다스림에 수긍하고 따라가는 백성이 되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을 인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안에 이러한 믿음의 생각으로 오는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은 정말 삶을 변화시켜 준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 모두가 정말 이러한 마음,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과 마음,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정말 적극 하나님 앞에서 적극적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 안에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정말 이러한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불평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갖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일을 믿고 신뢰하며 긍정적인 생각을 갖느냐를 우리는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 불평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까? 정답은 저와 성도님들도 잘 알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도 늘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이 생각, 어떠한 생각으로 살아가느냐, 두 가지 생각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아름다운 생각, 하나님 안에서 정말 어떠한 생각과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셨는가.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 2절 말씀에 나와 있는 가룟 유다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었다는 것이죠. 우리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유월절 전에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르는 줄 분명히 마음으로 알고 계셨죠. 그래서 이 말의 뜻은 어떤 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정말 십자가의 고통과 고난을 알고 있기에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는 예수님의 마음은 몹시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감당하기 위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어야겠다. 십자가에 죽어야겠다는 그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계셨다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 있는 주님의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고자 하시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에 나와 있는 끝까지 사랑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를 사랑할 거야. 끝까지. 이 말을 좀 시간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떻습니까? 마지막 숨을 거둘 때까지, 죽음의 순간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의 깊은 뜻은 하나도 남김이 없이 나의 몸에 있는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면서까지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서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앞두고 이 얼마 남지 않는 시간을 정말 나를 따르고 있는 제자들과 함께 자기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데 모두 다 쏟아붓고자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끝까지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들을 사랑하셨으므로 자신을 희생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말씀 후에는 주님은 그 마음과 생각대로 행동에 옮기셨습니다. 겸손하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것이죠. 결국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하시는 그러한 헌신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 변함없는 그 사랑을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사랑을 확신시켜 주셨다는 것이죠. 반면에 2절에 가룟 유다의 생각이 나옵니다. 우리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아멘. 정말 가룟 유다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었습니까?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생각과 마음이 그 가운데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옆에서 2년 반 동안 따라다니며 그분의 말씀을 듣고 함께했던 사람이죠. 그런데 유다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팔려는 그 생각을 거절하지 않고 그것을 마음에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영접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룟 유다가 지금 예수님의 옆에 있지만은 그 마음과 생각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그냥 팔아버리려는 생각으로 충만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처음부터 가룟 유다가 그런 마음과 생각을 가졌을까요? 만약 그랬다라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도 처음에는 어떻게 봅니까? 예수님을 성공을 위한 나의 보장, 분명하게 이분을 따라다니면 결국에는 나의 신분이 상승될 거야, 영광을 가질 거야, 그런 이분이 그러한 분이시다라고 믿고 생각하고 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턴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내가 기대했던 그런 분이 아니셨구나. 그러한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분의 모습을 통해서 실망이 찾아옵니다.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마리아가 그분의 발 앞에 깨뜨렸던 향유 옥합조차도 사랑과 희생으로 보지 않고 돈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드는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배신감. 배신감은 곧 미움으로 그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그의 마음과 생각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나는 더 이상 당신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지금 가룟 유다의 생각은 주님의 생각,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그 생각과는 정반대인, 눈으로 바라보고 내 생각대로 하고 불평하고 정말 절망하고 배신감에 빠진, 정말 돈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자기의 뜻과 이익만을 구하는 마음으로 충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더 2절 말씀을 살펴보면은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누가 집어넣어 줬습니까? 바로 마귀 사탄이 집어넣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정말 마귀 사탄이 사람들에게 넣어주는 잘못된 생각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마가복음 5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마가복음 5장에 보면은 귀신 들린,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옵니다. 마귀 사탄은 어떻게 합니까? 이러한 사람들에게 육신의 생각, 눈에 보이는 생각, 눈에 보이는 대로 하게 하는 생각, 더러운 귀신을 집어넣는 것이 바로 마귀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이 더러운 귀신이 들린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쇠사슬로 묶으려고 해도 묶어지지가 않습니다. 온 동네를 헤집고 다니며 자신을 괴롭힙니다. 그리고 해합니다. 자신뿐이겠습니까? 지나다니는 사람들까지, 온통 마을에 있는 사람들까지 살 수 없게 소리를 지르며 괴롭게 하는 것이 바로 더러운 귀신, 더러운 생각이 들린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생각과 마음을 온통 더러운 것으로 다 사로잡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마귀 사탄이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만 잡으면, 우리의 일단 생각부터 지배하면은 다 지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의 생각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더러운 생각들을 계속해서 넣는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연약한 부분, 이 생각과 마음을 계속해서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예나 지금이나 어찌하든 사람들의 생각에 들어가서 자신의 뜻대로 인간들을 하나님과 분리시켜, 죄로 인해서 분리시키고 인간의 생각과 마음과 삶을 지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생각의 싸움, 마음의 투쟁으로 계속해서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정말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있는가 하면은 정말로 사탄 마귀가 주는 생각, 이 둘은 늘 언제나 부딪히고 늘 언제나 싸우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13절에서 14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육신의 생각은 육신의 소욕을 말하게 하지만 육신의 한계에 매여 있는 생각 또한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넌 안 돼. 너가 이렇게 해서 될 수 있겠어? 아, 난 정말 안 되는 사람이네. 난 못해. 아, 이건 해보나 마나다. 이러한 생각, 그건 결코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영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믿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불가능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생각을 하게 돼요. 내가 내 삶 가운데서 내 마음 가운데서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믿고 그의 자녀된 우리들은 정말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육신의 생각, 눈앞에 보이는 정욕, 정말 세상이 주는, 세상의 기준에서 우리에게 주는 이 생각, 사탄 마귀가 주는 이 생각을 물리쳐서 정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영의 생각으로 육신의 생각을 이겨야 됩니다. 정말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과 평안이 그 마음과 삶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싶은 생각은 절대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아닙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을 우리는 우리를 게으르게 하는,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그러한 생각을 주님의 이름, 주님 안에서 떨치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 가운데 사로잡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과 마음은 어떤 것입니까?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정말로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입니다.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생각입니다. 하늘나라의 영광만 바라보며 그분에게 영광을 돌려주는 삶을 살아가는 소망의 생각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정말 이 우리의 영혼과 삶이 정말 이러한 기쁜 생각, 주님이 주신 이 믿음의 생각으로, 그리고 주님을 닮아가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부어주시는 이러한 좋은 생각으로 가득하게 될 때 그 인생은 반드시 정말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과 마음을 지켜주시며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음성으로 채우시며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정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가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주님을 붙들고 주님이 주신 믿음의 생각을 붙들면서 살아갈 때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을 다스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마음 가운데 평안함의 충만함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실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주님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러한 복되고 아름다운 생각을 가지고 정말 성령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지켜나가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사랑하는 성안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